오, 씨. What the fuck. 야씨, 난 아까 그게 엔딩인 줄 알았어. 와씨, 그게 엔딩인 줄 알았는데 엔딩이 아니었네? 어? 야, 여기다가 또 딴 거를 만들어놨어? 야, 참. 오지네, 이 새끼들. 와. 미카미 신지, 이 아유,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이거 헛웃음만 납니다. 헛웃음만. 끝난 줄 알았더니 끝이 아니고.
It's a shame you'll never see what we accomplished.
와, 달팽이 꾸며놓고 아주 그냥. 어어어, 아씨, 뭐야. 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씨.
You think you can run, but you're ours!
아이, 참, 씨. 까다로운 게임이네. 아야야, 야, 야, 야. 아야야. 아야야. 어어어, 야야야. 세 번 치는 게 어딨어. 한 번만 쳐야지. 한 번만 쳐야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빨리 피 채워야 됩니다. 으아. 야야야. 제발. 이 새끼야. 어? 이 새끼야. 하, 빨리 피를 채워야 돼. 피를 채워야 돼. 가만히 있어. 피를 채워야 돼. 빠세요, 이 자식아. 아, 드디어. 아, 확실히 입문 챕터에 비해서는 좀 더 재밌네, 이게. 막 싸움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입문 챕터에 비해서는 좀 더 잘 만든 DLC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어? 권총도 있네? 어? 총알도 있네?
자, 마지막을 이제 끝내러 가시죠. 엔딩을 보시러. 얘 왜 쫄뚝대? 얘 왜 쫄뚝대지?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뭐야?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 혼자 가는데? 나는 양옆으로밖에 못 움직여. 얼굴 좀 보자. 야, 니놈 얼굴 좀 보자. 제발 얼굴 좀 보여줘라. 나 좀 봐봐.
You don't know me. I'm stronger than you think.
어? 잠깐만. 얘 조셉 닮지 않았습니까? 아닌가? 얘 뭐 닮았지? 아, 어디서 본 얼굴인데? 얘 루빅인가? 아이, 모르겠다, 씨.
Are you sure enough in yourself? Sure enough to face the responsibilities of your actions?
쟤 크리스티앙이야? 여기 크리스티앙 나온 애가 있어? 아, 크리스티앙 닮았다고? 아까 그게 진짜 엔딩이 아니었어. 아. 어? 레일리 깨어났다.
How the hell?
어? 레일리 깨어났네? 레일리 여기서 죽이나? 쟤 루빅일 수도 있잖아. 어?
Agent Kidman, we've got him from here.
How long has it been?
37 minutes since the first pulse.
어?
How did we get here?
What are you talking about?
Just give me a minute. I need to get my head straight.
Myra! Myra!
어?
I need you back here.
마이라? 잠깐만.
All right, but we've got word he wants a debriefing as soon as you get back.
마이라가 그 뭐지? 뭐야, 그 세바스티안 부인이잖아.
Myra.
야, 마이라가 세바스티안 부인이잖아. 뭐야? 설마 저 레일리가 릴리 아니야? 릴리? 저 자기 딸인 거 아니야?
Ah, damn it. What the?
어? 아까 그 내가 잡은 손이 이 손인데?
They were right. I failed, but they didn't count on you. I owe you one. Welcome back to the real world, Sebastian. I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아니, 뭔 개소리지 이거?
Leave that one. And those two. They're not going anywhere.
아, 이렇게 현실 세계로 다시 불러들인 거구나.
No one is.
그래서 마지막 엔딩 때 나왔던 말이 이거였구나. 그래. 마이라 죽었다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마이라가 살아있었네? 일부러 공포심을 조성하려고 이렇게 계속 주입을 한 건가? 자, 이 엔딩은 넘깁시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아우, 17번이나 죽었네. 자, 일단 저장하고요. 자, 타이틀 메뉴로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Consequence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Consequence 녹화를 종료를 할게요. 잠깐, 마우스 어디 갔지? 야, 마우스가 사라졌다?